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 어, 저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짚은 너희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스라엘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아멘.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과 저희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 나누겠습니다. 사랑의 마신 하나님 아버지, 이 부족한 종에게 한 번 더 힘을 주셔서 주의 말씀과 주의 이 은혜가 흘러가게 하여 주시고 영혼들이 소생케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어지는 우리에게 한 말씀 한 말씀이 우리의 삶을 움직이는 힘이 되게 하시고 원천이 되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어, 이스라엘 사람들의 한 모습 속에서 사실 오늘 우리가 이 모든 이야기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어떨 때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어디를 향하여 바라보느냐가 결국 자신의 모습의 신앙이죠. 그 부분을 신앙이라고 말해야지 다른 것이라고 말하긴 쉽지 않습니다. 어제 저희 딸하고 잠을 자는데 저희 딸이 어, 질문을 하나 하더라고요. 그래도 제 설교를 매번 듣다 보니까 항상 주일학교가 없는 우리 교회를 보면서 좀 걱정도 됐는데 저희 아이가 저한테 질문을 하더라고요. 어, 하나님 음성이, 음성을 듣는 것은 어떻게 듣는 거냐는 질문을 저한테 자면서 하더라고요. 속으로 야, 그 옛날 어른들 말이 맞구나 하는 생각을 소-, 솔직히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른들이 그런 말 많이 했거든요. 이 현대의 주일학교 교육이 사실 많이 붕괴가 됐고 실제 신앙을 심는데 실패했다. 이제 다음 세대의 교육은 세대 통합 예배가 돼야 된다. 모든 세대들이 그 공예배 예배의 말씀을 들으면서 은혜를 받지, 은혜를 받아야만 신앙이 전수가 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거든요, 어른들이. 그런데 그 얘기를 들어도 긴가민가 했어요. 왜냐하면 이게 뭐 어떻게 된다는 거지? 아이들이 이 설교를 알아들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저희 아이 말을 듣다가 제가 아, 어른들 말이 맞구나 <laughs> 이 생각을 잠깐 했습니다. 어, 심오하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이 아이의 이야기를 듣다가 저도 하나의 인사이트를 얻었어요. 그래서 어, 어떻게 하지, 어떻게 나아가지, 우리 거를 내어놓는 자리에 가지, 뭐 이런 얘기들을 어, 밤에 조, 조곤조곤하게 이야기하면서 함께 나눴습니다. 나눴는데 한참 듣더니 제 아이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데 평생 살다가 주인 이야기를 한 번도 못 듣고 가면 어떻게 하냐고 <laughs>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종이라고 하는데 하나님 음성을 못 듣고 살아가게 되면 평생 살면서 종이 주인 얘기를 못 듣고 살게 되는 그런 악순환이 되지 않겠느냐. 야, 그 굉장한 제가 그 말에 은혜를 입었어요. 아, 맞아. 종은 주인 말을 잘 듣고 따라가야 되는 건데 종이 어느 날 자기 생각대로만 하고 주인 얘기 듣는 법을 모르면 뭐 어떻게 그 길 가운데 가겠습니까? 라는 생각이 잠시 제게 들었습니다. 오늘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난이 닥치고 어려움이 닥치니까 그들이 선택하는 방식과 선택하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어디를 향해 가냐면요, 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기록원들, 그러니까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바로가 아론만 데리고 간 게 어, 패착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 이스라엘 사람들 생각했을 때, 아니 우리는 그게 아닙니다, 이거, <laughs> 이거잖아요. 우리는 그게 아닙니다. 저 쟤네가 와서 그냥 그렇게 한 겁니다. 사실은 갈 때는 동의를 다 했는데, 아, 모세가 등장해서 하나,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한다 할 때는 다 동의를 했는데 막상 그 길을 갔다가 이 모든 사건이 벌어지고 노동이 더 힘들어지고 이 모든 어려움들이 내 앞에 닥쳐오니까 그때 나와서 바로 증상이 등장을 하는 거죠. 자신의 모습이 나타나는 거죠. 어떤 모습이 나타나냐면요. 오, 안 꺼졌네요. <laughs> 어떤 모습이 나타나냐면요.
바로에게 찾아가서 우리는 당신의 종입니다. 아이, 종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종인데 이거, 이거를 우리가 맞는 게 맞습니까? 뭐 이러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맞는 것 같습니까? 잘 모르겠죠. 그게 왜 문제가 되는지, 왜 바로에게 간 게 그렇게 문제가 되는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사실 바뀌는 정권과 바뀌는 그 상황에 따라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가서 묻는 것이 정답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게 먼저 돼야죠. 어느 순간 하나님께 가서 묻고 이야기하는 것이 정, 정확한 정답이 아니라 자기를 정말로 비하하면서 낮춰가지고 가가지고 바로에게 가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그 상황에서 현실적인 상황을 풀어가는 쪽에 더 무게를 두면서 선택을 하는 거죠. 많은 크리스찬들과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런데 가끔 부딪히는 문제들과 이야기들 앞에서 이 부분을 놓쳐서 하나님 앞에 제대로 못 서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같은 문제가 터지고 같은 일이 터졌으면 우리가 다른 곳에서 그 문제를, 문제의 해결책을 찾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와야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 가운데 역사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찾는 게 아니라 어, 세상에서 자기의 그 환경을 바꿔줄 사람을 찾는 거예요. 여러분, 바꿔줄 사람 찾는 것 자체의 문제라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요, 그 상황 속에 뭐가 먼저냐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에스더가 정말로 그, 그 자신의 그 왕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아가는 그 자리가 필요한 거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눈앞에 보이는 이 문제를 어찌 해결할까? 그리고 그 마음속엔 뭐가 있죠? 리더에 대한 원망이 있죠. 모세에 대한 원망이 있죠. 모세와 아론이 그 바로와 만나고 나서 돌아올 때 마주치니까 원망이 막 밀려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우리는 다 죄성 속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무엇을 갖고 있냐면 남 탓하기를 참 좋아해요. 우리가 이 모든 상황 속에 놓인 것을 하나님 앞에 가서 고하고 묻는 게 아니라 누구 때문에 내가 여기 왔고 누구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섰다는 얘기, 얘기가 자꾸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을 찾지 않는 모든 이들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상황 속에 어려움은 누구에게나 닥치고 누구에게나 펼쳐지는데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찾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차이는 오늘 이렇게 극명하게 달라지는 거죠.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요, 사탄의 모습과 똑같은 모습으로 핑계를 대기 시작합니다.
정말로 하와 때문이다, 하와는 뱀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는 그 핑계가 인간에게는 완벽하게 깔려서 그 앞에 서는 거죠. 그래서 사실 그러한 자리에 나아갈 때 우리들이 혼선이 빚어지고 복잡한 상황 앞에 놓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옛날 어른들은 생각나십니까? 물론 그때는 의료나 이런 것들이 너무 연약, 열악했기 때문에 그랬지만 문제가 터진 목사에게 데리고 와서 기도 먼저 받게 하는 것이 예전 어른들의 신앙이었죠. 그렇지 않습니까? 일기예보가 너무 발달하니까 날씨와 일기를 하나님 앞에 구하는 그런 기도들이 예전에 있었는데 어느 날 너무 모든 게 발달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에 대하여 구하지 않게 되기 시작한 거죠. 물론 그렇게 좋은 발달된 환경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래도 한 번 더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는 그래도 이공계 분들이 많아서 이 패착을 참 잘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요, 그 저는 사실 목회하면서 그 이공계 계열 목회자들 만난 적이 있거든요. 참 신학 공부할 땐 되게 힘들어해요. 이 신학의 공부 자체가 어 아무래도 문장을 많이 쓰고 이러다 보니까 어 신학 공부할 땐 참 힘들어하는데 사역할 때는 굉장히 빛을 발합니다. 왜냐면요, 일의 행정적인 부분, 그 사역의 모든 요소들을 굉장히 잘 처리를 하거든요. 근데 오늘 이런 문제들 앞에 놓일 때 어떠한 오류들을 범하냐면 어떤 일을 처리하는 방식에 대해서 구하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해야 되는 것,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사건 속에서 성경은 어떤 걸 끌고 가고 싶으신 줄 아십니까? 오늘 저희가 오 장 십오 절부터 읽었지만 이 모든 이야기들 속에 하나님이 뭘 하고 싶은 거죠? 하나님이 영광 받기를 원하시는 거죠. 이 모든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여지기를 원하는데 하나님보다 자꾸 사람들의 생각과 사람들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그곳으로 빨려가는 거죠. 우리들의 문제가 더 크게 보이고 사건들이 너무 크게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 상황 상황 앞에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 간구하여야 하는 것이죠. 저는 어제 저희 아이하고 그 질문과 그 대답을 나누다가 보니까 참 많은 생각들이 들었어요. 그래서 밤에 자기 전에 기도까지 해주게 되고 그 상황 속에 놓이다 보니까 많은 생각들을 한번 해보게 됐어요. 과연 우리는 우리의 모든 문제들 앞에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인가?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인가? 어찌됐건 저희, 제가 주일날 말씀 전하고 말씀을 드리면서도 그 속에서도 우리에게 하나님은 그러한 이야기와 사건들을 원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문제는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 들고 나가지 않고 사람에게 들고 나갔을 때의 크나큰 문제점이 하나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요, 왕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뭐죠? 어, 종 맞죠? 종은 맞는데 어떤 마음의 종이 돼버린 거죠? 진짜 처절한 무너지는 사람의 마음으로 이야기가 돼버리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붙잡지 않으면요, 우리는 열등감이 바닥을 칩니다. 정말로 열등감이, 아, 제가 말을 잘못했는데 열등감이 너무 상승해가지고요, 자기의 존재가요, 아무것도 아닌 존재처럼 이야기하기 시작해요. 물론 우리가 주님 앞에서는 그렇게 나가야 되는 것이 맞지만 우리가 세상 앞에 나가서 그렇게 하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자꾸 그렇게 돼요. 위축이 돼요. 아, 저 세상에 기라성 같은 사람들, 세상에 정말 잘 나가는 사람들, 저 나는 실패했는데 성공했다고 말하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자꾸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정말 안 되는 쪽으로 자기를 몰아가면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그 사람들이 쌓아놓은 그 바벨탑을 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쌓아가는 바벨탑을 보면서 와, 저렇게 멋진 성을 쌓고 멋진 탑을 쌓고 저렇게 많은 이들이 일어나고 막 그런 것들이 우리를 위축시키고 위축되게 만들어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사람은 이 부분에서도 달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는 그래도 장로님, 권사님들 내외가 오시니까 제가 편하게 말씀드리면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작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죠. 저는 예배 준비를 여러분이 어떻게 들으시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진중하게 준비를 합니다. 왜냐하면요, 저희는 작은 교회가 아니기 때문이죠. 한 영혼 한 영혼에 대하여 오늘 또 바라보는 마음으로 준비하기 때문에 저는 그 설교 한 편 한 편을 쉽게 준비하고 쉽게 바라보지 않습니다. 어디를 바라봐야 하냐면요, 여러분, 사람과 그 바로를 바라보면요, 아, 우리같이 작은 존재가, 우리같이 작은 사람들이 뭘 할 수 있을까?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그 안에서도 꿈을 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안에서도 이 전을 넘어서는 그 꿈을 꾸기 시작하고요. 저희가 예배당을 열심히 꾸미고 이쁘게 꾸미지만 저는 이 공간 안에 우리의 영혼들이 다 속한다고 생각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또 오늘 또 주님이 우리에게 하실 일들을 바라보거든요. 우리는 사람이 많아진다, 그것이 교회의 크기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영혼들이 살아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꾸 기도할수록 그런 마음들이 들어요. 이 등대의 불빛이 정말로 고통받고 외롭고 아파하는 이들에게 비춰질 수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께 인도해 나가는 길이 되는 그 교회가 되기를 원한다고. 그런 마음들이 자꾸 기도할수록 저는 <laughs> 자꾸 들어요.
음, 그러한 마음으로 또 바라보게 되죠. 누군가가 한 명이 이 전을 향하여 올 때, 누군가 한 명이 이 전을 향하여 나올 때, 그 영혼들만큼은 하나님의 은혜 받는 이들로 이끌어내겠다는 그 마음이 드는 것이죠. 지난주에 어찌 보면 거듭남에 대한 메시지를 주일날 전했는데 사실 참 고민이 많았습니다. 어떻게, 어떤 고민이냐면요. 제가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교인이 몇 명 되지 않지만 종교인으로 남겨두지 않겠습니다. 몇 명 되지 않지만 세상에 타협하는 그냥 그런 신앙인들, 그걸 원하지 않습니다. 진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한 영혼이라도 천국 보내는 그쪽으로 저는 길을 선택하겠습니다. 어, 제 마음에 여러분 함께 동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니, 그 마음으로 생각하게 되고 그 마음으로 기도하게 돼요. 그래서 어찌 보면 굉장히 기초적인 내용일 수 있지만 거듭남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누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같은 사건을 보고요, 군중과 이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봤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로에게 호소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호소를 하는 거예요. 그분 앞에 호소하고 그분 앞에 이야기하고 그분 앞에 꿈을 꾸는 거예요. 여러분, 재밌는 게요, 우리 신앙인들은요, 성령의 사람들은요, 제가 만나보면 그런 것들 경험합니다. 성령의 사람들은요, 아무리 밟아도요, 하나님이 더 강하게 붙들어 주세요. 제가 저희 딸에게 어제 마지막으로 했던 이야기가 그거였어요. 우리를 정말 내가 다 깨지고 내가 부서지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때 진짜 깊이 있게 위로를 해주신다. 그날이 언젠간 오겠지. 언젠간 올 것이고 언젠가는 그런 순간으로 바라보겠지. 그런 이야기들을 저희 딸하고 잠깐 나눴습니다. 우리들에게 어찌 보면은 이 사건이 성경 속에 있는 사건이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 펼쳐진 사건일 수도 있습니다. 그 사건 앞에서 누군가는 그냥 바로에게 쪼르르 달려가서 우리 뭐 없어요, 뭐 없어요, 방법을 어떻게 찾아봐요, 어떻게 해봐요, 뛰어들어봐요. 여러분, 교회는요, 제가 봐도 지구력 싸움이 될 때도 있습니다. 지구력 싸움이 될 때도 있고요. 그 지구력 싸움이라는 것 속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은혜를 구하는 그 믿음의 길을 우리에게 물어보고 계신지도 모르겠어요. 믿음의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를 물어보고 있다는 것이 제가 성경을 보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우리에게 믿음의 지금 이 순간순간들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느냐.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그걸 보고 말씀하시겠죠. 지금 이 순간순간을 아, 정말 이 작은 교회가 뭘 할 수 있어 이렇게 보는 것과 이 순간순간을 내게 주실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영혼들이 살아날 걸 꿈꾸고 그 안에서 기대를 하면서 오늘을 향하여 걸어가고 있는 자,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이 질문을 다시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마귀의 궤계에 벗어난다는 것은요, 오늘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고 있는 모습과는 다른 거예요. 이들은 그렇지 않습니까? 너 때문에, 뭐 때문에 안 되고, 뭐 때문에 안 되고, 어디 때문에 그 교회가 부흥되지 못하고, 자리 때문에 안 되고, 공간이 부족해서 안 되고, 우리 인원이 부족해서 안 되고, 인력이 부족해서 안 되고, 돈이 부족해서 안 되고, 매번 그렇게 말할 거 아닙니까? 뭔가 핑계를 거리를 끊임없이 찾아내요. 그것은 핑계거리라고 하지만 사실이거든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닥친 사실이에요. 사실이고 이들이 말하고 있는 이야기가 틀린 얘기도 아니에요. 그렇지만 하나님을 향하여 바라보는 사람은 믿음의 눈으로 그 모든 시각들을 달리 바라보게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서서는요, 그 어떤 기도도 괜찮습니다. 시편에 나와 있는 그 기도의 내용들이 다 무엇입니까? 어찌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렇게 기, 기도한 거지 않습니까? 그 기도들 보면요, 저주시도 있고 정말 악독한 시도 있고, 근데 저주시를 꼭 다 하라는 말은 아닙니다만은 주님 앞에서 그 얘기를 해야죠. 주님 앞에서 그 얘기를 하면서, 주님 앞에서 그 앞에 나아가려고 하면서, 그 몸부림 쳐가면서 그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평강이 저는 이 예배를 나오는 여러분들 안에 함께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매 순간마다 사실은 하나님은 굉장히 면밀하고 세밀하게 우리를 보시고 계시고요. 우리의 모습에 안고섬을 아시는 그 주님이 오늘 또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바라보면서 그 가운데 나아갈 때 우리가 주님 앞에 간구해야 그 믿음의 이야기들이 우리 가운데 나오는 것이죠. 어, 저희 교회 봐도 많은 이들이 그 사건들과 상황들을 볼 때도 있습니다. 그분들이 나쁘다는 얘기도 아니고요, 악하다는 얘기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사건과 상황보다 오늘 우리를 왜 부르셨는지, 오늘 이곳에 등대교회를 왜 세웠는지 우리가 바라봐야 하지 않습니까? 이 자리에 왜 세우셨고 이들에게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고, 그러다 보면 주님께서 하나님이 창조적 아이디어를 우리에게 주시기도 하시고 우리가 갈 길과 은혜를 허락하시기도 하시고, 사실 하나님의 일들은 매번 그렇게 이루어집니다. 때로는 이럴 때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똑똑해서 그들에게 은혜가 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우둔하고 악한데 하나님께서 정말 때로는 그 악인들을 미련하게 하고 패착에 빠뜨리기도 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기도 합니다.
예, 저희는 이 모든 가운데 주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 제목을 한 주간 나누고 또 그 가정별로 기도 제목을 달라고 제가 제안을 드렸습니다. 근데 왜 그랬냐면 우리의 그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받는 교회라면 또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일하지 않겠습니까? 누군들 이 자리, 이 전만 밟으면 그 자신들의 그 안고 있던 그 쓰라린 기도의 제목들이 다 회복되고 일어나는 일들이 있다면 오늘 우리에게 그, 그 은혜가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 얘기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과 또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특징이 사실 극명하게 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설교를 하고 뭐 어떤 부분들을 나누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저 사람이 하나님을 진짜 만났다, 그 사람들은요, 그 사건들이 다 있습니다. 내가 어떤 고통 속에 하나님이 내게 다가와서 어떠한 모습으로 어떻게 위로를 했고 나를 붙들고 일으키셨다는 사건들이 다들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못 만난 사람, 못 만난 사람은요, 그런 부분이 정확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흐려요. 그런데 여러분, 그 만난 주님이 만난 크신 위로와 그 능력이 어찌나 강력한지 그런 사람들은 환난과 어려움 속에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환난과 어려움이 다가와도 그 사람들한테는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그 상황 속에서 이야기하죠. 근데 그 사건이 없으면요, 환난이 닥치면 하나님 없다고 그러고요, 믿음 없다고 <laughs> 그러고요, 그런 얘기를 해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그 사람이 믿음이 하나님이 없고 그 믿음이 식었다? 아니요. 애초에 없었던 거예요. 애초에 하나님과의 그런 친밀한 관계성들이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 환난이 닥칠 때 그런 얘기들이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은 조금 그 디테일한 부분을 이야기 드렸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한 것, 그 경험이 있다면 오늘 우리의 삶 속에 그 하나님이 오늘 또 역사하시고 계실 것이고 무너져가는 자리에서도 믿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이고 안 될 것 같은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새 일을 이루신 것이 보일 줄 믿습니다. 우리는 가끔 생각합니다. 우리 같은 사람도 주께서 붙잡아 주셨다면 주님이 더한 일도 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엉망인 사람을 붙잡아서 구원받게 하시고 우리를 만나셨다면 하나님은 더 놀라운 일들 이루시지 않겠습니까? 이 오늘 출애굽기를 묵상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향하여 먼저 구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것이 안 되었던 순간순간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보다 내 생각이 빨랐고 내 판단이 빨랐던 것들 주님 앞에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것들이 들어올 때마다 우리는 혼란스러워요. 계속 혼란스럽고 쫓아다니기 바쁘고요. 상황들이 바쁘기 시작해요.
누군가는 그런 얘기들 나눌 때도 있습니다. 목사님 뭘 그렇게 여유로우세요? <laughs> 그런 얘기를 하는데 경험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경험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다 보니까 여유가 생겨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넉넉한 자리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게 보이거든요. 정말 없는 중에 놀랍게 일하시는 하나님들이, 하나님의 일들이 경험되어 지거든요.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각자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시는데.